공통근과 부정방정식을 보면 말 그대로 공통근은 두 개 이상의 어떤 방정식이 있다 했을 때 공통인 근을 생각하자, 뭐 이런 밖에 안 될 거고, 자, 부정방정식이라는 것은 뭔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봤을 때 2x 플러스 y는 3이라는 게 있고 마이너스 2x 뭐 빼기 5y는 7 뭐 이런 게 있다라고 치면 x, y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있을 때 우리는 가감법, 대입법을 통해서 정확하게 x값, y값이 뭔지 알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뭐 세 개 있어도 별 문제는 없을 거단 말이야. 해가 없다, 있다 뭐 판단할 수가 있거든. 근데 부정방정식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연립방정식처럼 문자의 개수보다 식의 개수가 더 많거나 같을 때 연립방정식을 푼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부정방정식은 문자의 개수라는 것과 식의 개수를 봤을 때 문자의 개수가 더 많을 때 우리는 부정방정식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2x 플러스 y라는 것이 3이다. 문자 두 개인데 식이 하나잖아. 과연 해는 몇 가지일까? 무수히 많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이런 거를 풀기 위해서는 이제 xy 값에 어떤 제한 조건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부정방정식을 해결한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공통근부터 보시면 공통근이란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다 했을 때 동시에 만족시키는 미지수의 값을 공통근이라고 한다. 그러면 어떤 fx라고 하는 것이 0으로 성립을 한대. Gx라는 것도 0으로 성립하는 x 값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둘에 대한 공통근이라는 것을 뭐 알파라고 정해준다면은 f에 알파를 넣어도 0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이고 g에 알파를 넣어도 0이 된다는 건 알 수 있을 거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상수배를 해도 별 상관없겠지요. 뭐 k배, t배 해도 어차피 0인 거는 똑같을 거다. 실제로 뭐 x배도 뭐 상관없다라는 건데 상수배만 했을 때 그 두 개를 더하고 빼고 하더라도 0인 거는 계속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때 kf의 알파 더하기 tg의 알파 넣은 것도 0으로 성립이 된다 이 말인 거야. 즉 주어져 있는 이 식에다가 적당한 실수배 또는 어떤 식을 곱해 줬을 때 더하거나 빼도 그 안에 공통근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k 곱하기 f의 x 더하기 g 곱하기 t라는 상수 곱하기 g의 x는 0이라는 거에도 공통근이라고 이야기하는 알파 값이라는 것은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들이 차수가 높다면 적당한 상수들을 곱하거나 나눠가지고 더하기나 빼기를 해가지고 이 식의 차수를 낮춰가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2차, 2차다라고 치자. 2차 항을 없애버리는 환경을 만들어주자. 1차 식이 만들어졌죠. 그 해가 바로 공통근으로 우리가 쫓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다. 이해되죠? 자, 책에 보시면은 공통근을 구하는 방법. 두 방정식을 인수분해가 가능한 경우 진짜 해를 찾아서 똑같은 거를 찾아내자 이 말일 거다. 자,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 최고차항을 없애자. 차수를 낮춰버리자 이런 뜻이겠지. 상수항을 소거를 한다. 그러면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어떤 형태로 만들어내자라는 뜻인 건데 최고차항을 없애는 방법, 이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지 않겠나. 차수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그죠? 특이한 경우에 상수항 소거를 하는 거다. 이렇게 나는 생각을 해요. 자, 그 다음 내용으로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내가 똑같은 소리 했는데 fx는 0, gx는 0, 공통근 알파라는 것이 있대. 그러면 알파 알파 넣어도 성립을 한다. 최고차항 또는 상수항을 소거한다. 그래서 공통근을 찾겠다. 요게 더 좋은 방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1차식은 1차식에 해당되는 뭐 방정식을 만들어서 해를 찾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고차항이나 상수항을 소거해서 얻은 해 중에서 공통근이 아닌 근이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 자, f가 3차, 3차를 해가지고 방정식을 풀고 있는데 2차식으로 해가 두 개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공통으로 성립 안 하는 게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1차라면 당연한 건데 2차 이상이 된다면 공통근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라. 뭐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상태죠. 알파라는 공통인수를 가진다. 즉 공통근 알파라고 하자. 더하거나 빼거나 실수배를 했을 때 요런 녀석이 생길 수 있는데 임마이게 0이 되게 하는 해는 공통근이라고 우리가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추가로 뭔가 더 존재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하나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값을 구한 다음에 보기 1번 풀어보자. 인수분해가 되는 꼴이다 이 말이 되겠지. 자, 1, 3, 3의 마이너스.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1과 3이 나오더라. 2, 3은 6, 3의 마이너스. X값은 마이너스 2 또는 3이 나오더라. 공통근은 3입니다 하면 끝이라는 거죠. 자, 만약에 인수분해 안 된다 가정하고 요걸 풀 때 공통근을 임의로 알파라고 둔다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3은 0으로 성립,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6은 성립, 그냥 빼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은 0이 나오니까 알파 값은 3, 공통근은 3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찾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이것도 뭐 인수분해 하면 된다, 그죠? 1, 2, 2의 마이너스 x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2. 자, 이 녀석을 슥 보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 성립을 했어요. 그래서 x 더하기 1, x의 제곱 플러스 x 빼기 더하기 6, 아이고, 빼기 6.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2, 3은 6, 2에 마이너스 해가지고 x값이 마이너스 1과 2와 마이너스 3이다. 공통근은 둘 다 공통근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쵸? 야, 안 나오노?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으면 어쩔 수 없지. 비슷하게 볼까? <clears throat> 공통근이라는 것을 임의로 알파로 썼대. 그럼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는 0으로 성립. 그 다음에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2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5알파 빼기 6은 0으로 성립. 됐지요? 그래서 아까 그 연습 문제, 단원조합 문제 풀이한 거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여기다가 그냥 알파를 곱해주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6은 0이다. 어이? 뭘 쓰고 있노? 는 0이다. 그래서 빼자. 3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6은 0이다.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는 0이다. 1, 2. 이렇게 알파가 마이너스 1 또는 2다. 뭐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게 진짜 공통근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대입해가지고 둘 다 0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은 해봐야 된다. 뭐 이런 뜻인 거예요. 다음 부정방정식. 방정식의 수가 미수의 수보다 작을 때 해가 무수히 많은데 그거를 이제 부정방정식이라 한다. 자, 수학에서 부정이라는 말이 나온다라는 것은 못한다 이 말이죠. 정할 수가 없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이 나오면 무한개의 해를 가질 때 너무 많아서 내가 정할 수 없을 때 그때 부정이라는 용어를 일반적으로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정방정식에서 중요한 점은 어떤 거냐면 부정방정식의 근에 대한 정수 조건 또 실수 조건, 이 두 개의 조건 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 뭔가를 생각해 나갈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정수 조건에 대한 특징을 생각하면, 자, 정수 플러스 정수를 했을 때 만약에 5가 나왔어. 그럼 이 정수와 이 정수는 순서쌍을 찾을 때 무한개로 찾을 수가 있다는 거지. 0일 때 5, 1일 땐 4, 1 늘려주고 이건 1씩 까면은 쫘라락 나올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근데 어떤 정수 곱하기 정수는 5다라고 해보자. 그럼 이 정수랑 이 정수는 5의 약수에 관련된 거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1 곱하기 5, 뭐 5 곱하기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런 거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한 개 더 생각하면, 자, 정수끼리 <clears throat> 더한 결과는 무조건 정수일 거다. 정수끼리 뺐을 때의 결과는 무조건 정수일 거다. 정수끼리 곱했을 때의 결과도 무조건 정수일 것이고, 나누기를 할 때는 이건 안 됩니다. 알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지. 그래서 뭐 정수로서 뭐 A, B, X 뭐 이렇게 임의로 주어져 있다라고 했을 때 AX 플러스 B, 뭐 AB 플러스 X, A 더하기 B 더하기 C, 즉 ABX라고 하는 정수들을 가지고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는 거를 장난을 치고 있어. 그거는 그 결과는 정수밖에 안 되는 거니까 정수 범위에서 생각할 수가 있다. 뭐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정수 조건에 대한 부정방정식이다라고 하면은 항상 어떤 식 곱하기 어떤 식이라는 것이 있는데 얘들은 정수 범위에서 노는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뜻이고, 그 결과 상수도 임의의 어떤 정수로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여기는 미지수가 들어있는 거, 여기에 미지수는 없는 거. 여기는 진짜 상수 형태로서 정수가 나오게 된다면 곱했을 때 어떤 제한적인 조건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 경우의 수를 따져줄 수가 있더라. 그 경우마다에 대한 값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수라는 조건에 대해서 식이 하나밖에 없다면 반드시 1차식 곱하기 1차식은 정수인 상수꼴로 표현해가지고 하나씩 정리해 나가면 됩니다. 자, 보기 문제에 있을 거니까 보기 문제에서 보기 먼저 봅시다.
요거 먼저. 식이 하나인데 정수 조건이 있대. 무조건 1차식 곱하기 1차식은 정수꼴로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숫자는 아무 때나 써도 됩니다. 자, x를 먼저 묶어주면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뜻이겠지. 자, 뒤에 마이너스 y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묶어주고 y 자연스럽게 빼기는 만들어져 있는 상태다. 즉 여기 있는 것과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결과는 2인 상태다. 그러면 x 빼기 1에 y 빼기 1은 2라고 쓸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 정수에서 1 뺐으니 당연히 정수, 또 정수에서 1을 뺐으니까 당연히 정수, 정수 곱하기 정수를 했는데 2가 나오고 싶대. 그러면 1 곱하기 2 또는 2 곱하기 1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 네 가지 경우밖에 없다라는 뜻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xy 값을 구할 거야. 자, 1이 되고 싶대 x는 2, 2가 되고 싶대 y는 3, 이렇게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요 경우에는 3, 2, 이 경우에는 x가 0이고 y가 마이너스 1, 요 경우에는 뭐 반대로 생각하면 되더라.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네 쌍이 나오더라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갑자기 또 x 곱하기 y라는 것에 x 더하기 y라는 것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세요 이렇게도 할 수 있거든. 그럼 더하면 5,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최대, 최소, 뭐 더한 것 또는 곱한 거 막 찾을 수 있다. 자, 여기에서 숫자를 조금만 바꾸면 xy 빼기 x 빼기 y 플러스 5는 7, 뭐 대충 이렇게 적어 볼게요. 이렇게 적었다면, 자, x 묶어주고 y 빼기 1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뒤에 거 마이너스 묶어준다고 해가지고 y 빼기 1 형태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y 빼기 1을 무조건 만들어줍니다. 인수분해가 되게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y항이 같아지게 됐지. 상수항은 1을 더한 거예요. 그럼 얘는 그냥 넘어가. 7 빼기 5가 있었는데 양변에 1을 똑같이 더해주면 식은 아무런 변화가 없다. 그래서 x 빼기 y, 아이고, x 빼기 1, y 빼기 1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 결과는 3이 되더라. 요래 해놓으면 이제 1일 때, 3일 때, 3일 때, 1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또 네 가지로 풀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음은 실수 조건이죠. 실수 조건은 다시 앞으로 돌아가 줍시다.
<clears throat> 자, 실수 조건일 때. 자, 실수 조건일 때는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방법 1, 2. 내가 설명할 것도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 완전 제곱식 꼴로 변형하는 것과 불가능하다면 2차 방정식으로서 우리는 생각을 하겠다라는 거. 자, 완전 제곱식 꼴로 변형이 가능하다면 요 내용과 똑같은 설명으로서 제곱이라는 것은 항상 0보다 커 나갔잖아요. 제곱이 항상 0보다 커 나갔잖아요. 그래서 각각 뭐가 될 수밖에 없다. 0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예요. 대표적인 예로서 우리가 인수분해 공부를 할 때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z 라는 것이 우리가 x 플러스 y 플러스 z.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건데 두 가지 반드시 기억하자 그랬죠. 첫 번째, x 플러스 y 플러스 z라는 것이 0이라면 요 밑에 있는 우변이 싹 다 0이기 때문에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이라는 것이 3xyz랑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두 번째, 이 뒤에 있는 이 식을 변형을 하게 되면 2분의 1에 x 빼기 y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z 전체의 제곱 플러스 z 빼기 x 전체의 제곱이라고 쓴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는 이렇게 공부했단 말이야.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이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그 다음에 얘가 0이라면 식은 하나인데 문자는 3개나 있잖아. 우리는 푼단 말이야. 어떻게 풀죠? X는 Y는 Z다 이런 조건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맞지요? 이 내용이 요거하고 똑같은 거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죠? 이렇게 이제 써먹을 수 있다라는 거고, 제곱으로 만들 수 있으면 제일 쉽습니다. 자, 저게 안 된다면, 자, 위에 것처럼 뭐 이런 식이 있는데 <clears throat> 2차항의 계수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적고요. 1차항의 계수 더하기 상수항은 0이라고 x에 대한 내림차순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 근데 여기에는 y라는 게 막 섞여 있어. 맞죠? 근데 지금 이 녀석은 <clears throat> 제일 위에 보면 실수 조건에 대해서 부정방정식이 해가 실수라 그랬으니까 얘가 이 전체 식이라고 하는 것이 x라고 하는 실수에 대해서 성립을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 해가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x값 실수로서 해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얘의 판별식이 뭐가 나와야 되겠어? 실근이 존재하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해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적용하게 되면 요거에 의해 가지고 완전 제곱식이 뭐 0보다 작니 어쩌니 이렇게 우리가 풀 수 있는 형태로 나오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요 방법 하나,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기 문제를 건드려 보면 <clears throat> 자, 이런 녀석이야. X 제곱 x 숫자, y 제곱 y 숫자를 잘 보시면은 x 빼기 3 전체 제곱을 일단 만들 수 있고 y 빼기 4 전체 제곱을 만들 수 있고 25는 원래 있었고요. 얘를 9를 더한 거니까 9를 빼고 16을 더한 거니까 16을 빼게 되면 결국 이게 없어진다라는 거죠. 결과는 0이다. 따라서 0, 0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x는 3, y는 4라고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이 녀석을 보면은 얘를 9 플러스 16이라고 찢은 다음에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으로 생각해 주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냥 변형시켜보고 상수가 없으면 나이스, 있으면 다시 해보자, 이렇게 가도 괜찮겠지. <clears throat> 정수인근, 정수인근. 자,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이 계수가 문자이면 근을 대놓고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이라는 것이 정수라면 두 근의 합과 곱이라는 녀석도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이용해 가지고 부정방정식을 해결해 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문제를 보면 좀 더 확실하게 와닿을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clears throat> A와 B, 아니 알파 베타, 즉 두 근이 정수라는 말을 줬어. 근데 상수 m이라고 그랬거든. 다 구해보래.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 m 플러스 2, 알파 베타는 m 더하기 3 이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여기서도 뭐 잘 보시면은 얘랑 얘는 정수라고 확정이 됐거든. 근데 2를 넘겨줘도, 즉 양변에 2를 빼도 어차피 정수로 확정이 될 거야. 그래서 m이라는 것도 자동으로 정수라는 걸 알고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알파 베타라고 하는 것이 정수라고 했으니까 m이라고 하는 것을 알파 베타 빼기 3으로 해서 여기다가 대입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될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알파 베타 빼기 1로 정리가 된다는 거고, 그러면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 빼기 1은 0이라는 식이 완성이 됐는데 알파 베타는 정수래. 그러면 좀 전에 했던 정수 조건에서의 부정방정식을 해결하듯이 풀면 된다는 뜻입니다. 알파 묶으면 베타 빼기 1. 자, 베타 빼기 1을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했어요. 베타 빼기 1. 그러면 마이너스 베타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더라. 1을 더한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은 넘어가고 양변에 똑같이 1을 더한 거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 그래서 알파 빼기 1에 베타 빼기 1은 2가 되더라. 그래서 여기 1일 땐 이 녀석이 2. 알파 베타는 임의로 정한 거기 때문에 자리 바꾸고는 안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됐죠? 이렇게 두 가지. 우리는 어차피 뭘 찾을 거야? M을 찾을 거야. 그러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 곱한 거니까 자리 바꿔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자리 바꾼 거는 그냥 생각 안 했어요. 그럼 요 경우에서 이제 알파랑 베타랑 임의로 찾으면 1이 되고 싶대 알파는 2, 2가 되고 싶대 베타는 3, 마이너스 1이 되고 싶대 0, 마이너스 2가 되고 싶대 마이너스 1. 우리는 곱한 걸 찾아야 됩니다. 6과 0. 거기에 맞춰서 m이라는 것은 곱한 거에서 3만 빼주면 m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3 또는 마이너스 3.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찾아지더라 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공통근 풀어보자. <clears throat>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진대. 이런 말도 중요하죠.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진다. 공통근이 하나밖에 없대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공통근을 임의로 알파라고 정했을 때 알파의 제곱 플러스 3알파 플러스 m은 0이다. 알파의 제곱 플러스 m알파 플러스 3도 0이다. 그럼 빼면 1차식이 만들어지니까 나이스다라는 거예요. 빼자. 3 빼기 m 알파 더하기 m 빼기 3은 0이다. M 빼기 3을 묶어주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은 0이더라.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죠. m이라는 것이 3이다 또는 알파라는 것이 1이다. 그쵸? 자, 그럼 m이라는 것이 3이라면 주어진 식이 어때? 두 식이 똑같아. 그러면 공통근이 하나다라고 할 수 있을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이 되면 안 돼. 그럼 알파가 1이라는 건 당연하다 이 말이 된 거고, 그럼 1을 넣었을 때 두 식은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1 대입해보자. 그럼 4 플러스 m으로 똑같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m 값이 마이너스 4로 확정이 되는 문제가 될 거다.
자, 정수 조건에서의 부등식. 뭐 아까 했던 거랑 다 똑같습니다. 인수분해만 강제로 인수분해. 자, 마이너스 3 달아놓고 y 빼기 3. 그냥 앞뒤 보지 말고 이 부분이 똑같게 무조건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결과는 상수 넘겨놓고 나는 좌변에 9를 더했어. 우변에도 9를 더하면 끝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x 빼기 3에 y 빼기 3 한 것은 5가 될 거다. 만족하는 정수를 이제 다 구해라 그랬어. 그러면 자리 바뀌기까지 전부 다. 1일 때 5, 5일 때 1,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일 때 마이너스 1. X, Y. X가 4, 8. 이거 뭐 자리 바꾸면 될 거고. 마이너스 1이 되려면 2, 마이너스 5가 되려면 마이너스 2. 또 자리 바꾸면 되니까 이렇게 4개의 x, y가 나오게 될 거다. 되겠죠? 여기서 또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면 이래 되겠지. 구한 해를 XY 평면에 점을 찍었을 때 사각형 넓이 구하세요. 맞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 넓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려보고 찾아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다 했네.